자, A가 n by n 행렬일 때 A의 상수 K를 곱한 행렬, 그 행렬의 행렬식을 구하면 A의 행렬식에 상수 K를 n제곱한 것하고 똑같다 하는 거죠. 우선 KA를 행렬식을 계산해 보면 행렬의 상수 곱한다는 건데 모든 성분의 상수를 곱해주는 거죠. KA의 1, 1에서부터 KA의 1n까지 KA의 N1, KA의 NN 이런 행렬이죠. 자, 이 행렬의 행렬식이니까 두 번째 그 행렬식으로 바꿔 쓰고, 그럼 행렬식의 성질에서 한 행이나 열에 상수 k가 있으면 그 상수 k는 앞으로 나갈 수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1행의 상수 k가 전부 다 곱해져 있으니까 요 k 하나 나갈 수가 있죠. 2행에도 하나 나갈 수가 있고 n번째 행에도 k가 나갈 수 있으니까 전부 다 k가 n개가 앞으로 나가니까 k의 n제곱 이렇게 되죠. 그리고 남는 건 a의 1, 1, a의 1n, a의 n1, a의 nn 이거죠. 이건 k의 n제곱이고 여기 행렬 a의 행렬식이니까 a의 determinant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행렬의 상수 곱해지는 건 행렬의 각 성분의 k가 상수 곱해지는 것이고, 한 행에만 상수 k 곱해져 있어도 행렬식 앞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 이제 행렬에서 상수 곱한 것하고 행렬식의 상수 곱한 것하고 혼동하지 말기를 바랍니다.